제가 들려드릴 90번째 책은요, 서영은의 소설 사막을 건너는 법입니다. 작가에 대해서는 먼 그대 할 때 했으니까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이 책은 먼 그대와 더불어 서영은의 대표작이에요. 그녀의 소설에는 사막이 상징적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영은은 작가 김동리의 세 번째 부인이었어요. 나이 차이가 30살이나 나는데요. 서영은은 대학 시절 김동리의 문하생이었어요. 그때부터 스승을 사랑했고 1987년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3년 후 김동리가 뇌출혈로 쓰러졌고 5년 후에 죽었어요. 서영은은 20여 년 동안 사랑했고요. 결혼 후 5년간 남편을 간호했고 세간의 온갖 구설수에 시달렸습니다. 2000년도에 자신의 평생의 사랑을 담은 자전적 소설 꽃들은 어디로 갔나를 출간했습니다. 사막을 건너는 법의 주인공은 1인칭 나로 나옵니다. 이름이 안 나와서 저는 그라는 호칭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간적 배경은 베트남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니까 1970년 초로 보면 되겠습니다. 공간은 서울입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미술을 전공하는 대학생이에요. 졸업을 1년 남겨두었을 때 입대했고 일병 때 전쟁 중인 베트남으로 파병을 갑니다. 떠나기 전 사귀던 여자 남이에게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말했어요. 베트남에서의 전쟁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참혹했습니다. 생의 가장 끔찍한 경험을 하고 제대를 하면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배가 부산항에 닿을 때까지 보고 싶고 그리운 얼굴들을 볼 생각에 설레었고 꿈도 낭만도 야심도 자신이 떠나기 전과 똑같이 그대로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는데 연애하는 남녀, 입을 벌리고 자는 사람, 신문을 보고 있는 중년 남자들, 그들의 평화로움은 뭔가 어긋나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서울역에 내려 낯익은 풍경 속으로 들어오면서 자신이 머나먼 낯선 땅으로 뒷걸음질 쳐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집에 왔어도 모든 것으로부터 차단된 자신이 느껴졌고 이상한 비현실감이 떠나질 않았어요. 두부장수 소리가 들리거나 TV에서 노랫소리가 나오거나 주방에서 수돗물 소리가 들리면 전선에서 저건 무슨 소리일까 하는 놀라움에 사방을 둘러보곤 했어요. 그는 아직도 몸에 밴 전쟁 냄새를 갖고 있었고 긴박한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갖고 있던 주변에 대한 정찰의 습관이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곳에서 자신의 내부에 잠재해 있던 긴박감은 너무도 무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겐 이곳에서의 지난 삶들 모든 것의 의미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다려준 남이도 학교 공부도 그동안 작품의 완성을 위해 수많은 밤을 새웠던 아틀리에에서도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어요. 게다가 그것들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할 흥미도 관심도 없었습니다. 흘러가는 모든 시간이 권태스럽고 짜증스럽기만 했어요. 그런 중에도 뭔가 구원처럼 자신 안에 있는 진실을 누군가에게 말하곤 했지만 아무도 그걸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며칠 전에는 다방에서 남이에게 베트남에서 겪었던 일 중 하나를 이야기해줬어요. D 고지에서 전투 중인 부대에 물을 실어다 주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물뿐 아니라 음료수까지 다 떨어져서 전 부대원이 전투는 고사하고 타는 갈증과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한시가 급했어요. D고지는 80km 떨어진 곳이었고 그와 한 병장은 밤중에 급수차를 몰고 출발했습니다. 어둠과 정적 속에 엔진 소리만이 들렸고 헤드라이트 불빛에 풀뿌리에 매달려 잠자고 있는 벌레까지 보일 만큼 신경이 예민해져 있었어요. 목적지를 8km 남겨두었을 때 적의 비행기 폭격이 있었고 눈앞이 번쩍하는 섬광이 보인 순간 옆에 있던 한 병장의 옷 위로 피가 솟는 것이 보였고 곧 앞으로 맥없이 고꾸라졌어요. 그의 한쪽 팔에서는 피가 쉴 새 없이 흘러 운전대를 잡은 손이 피투성이로 변했어요. 그는 통증으로 마비되어가는 오른팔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자 윗옷을 찢어 오른손을 핸들에 묶고 운전을 해 앞으로 달렸어요. 앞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 새도 없고 어떻게 가고 있는지조차 감지할 수 없을 만큼 정신없이 내달렸고 저만큼 앞에 나뭇가지 사이로 아군의 보초막사가 보인다고 느낀 순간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걸 남이에게 말하는 동안 당시 긴장이 실제로 살아나는 듯 온몸이 팽팽하게 부풀어 오르는 듯 했어요. 이야기를 마치자 남이는 그래서 훈장을 타게 된 거냐고 물었고 그 너무도 낭낭한 음성이 얼떨떨했습니다. 남이는 그럼 자기는 베트콩은 한 사람도 못 죽여본 거냐고 재미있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화사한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있는 그녀, 담배 연기 자욱한 다방 안에 퍼지고 있는 허스키한 여자 가수의 노랫소리는 너무도 낯설었어요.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와 죽은 전우는 그저 활자화된 이야기 정도로 그녀의 귀에 들렸고 그는 아무 진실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고 2층에 있는 자기 방으로 돌아왔을 때 가족사진, 트랜지스터 사이에 놓여있는 을지 무공훈장이 보였어요. 그건 그저 한낱 작은 쇠붙이 조각이었습니다. 북쪽 창 앞에는 400평가량의 공터가 있어요. 주택가 가운데 자리 잡은 공터라서 그리 깨끗하지 않았지만 그는 자주 창가에 의자를 놓고 앉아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공터 한켠엔 낡은 비치 파라솔이 있었고 그 밑에 궤짝을 엎어놓고 설탕 뽑기를 만들어 파는 노인이 있었어요.
노인은 키가 작았고 빡빡 깎은 머리는 하얗게 새어 온통 은색이었습니다. 늘 검은 바지에 국방색 점퍼 차림이었고 노인이 데리고 다닌 누런 개가 한 마리 있었는데 개는 늙고 쇠약해 보였어요. 공터의 한켠엔 움푹 패인 웅덩이가 있었어요. 며칠 사이 비가 내린 탓인지 물이 꽤 깊이 고여 있었어요. 그날 노인은 아침부터 웅덩이 속을 헤치며 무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진지한 표정으로 봐서 무언가 중요한 것을 거기에서 잃어버린 게 분명했어요. 꼬챙이를 들고 물 웅덩이와 쓰레기 더미 위를 흩뜨리며 한 발짝 한 발짝 신중하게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주택가에서 아이 하나가 달려와 뽑기를 해달라고 소리치자 노인은 알았다고 말하며 돌아서는데 얼굴에는 허탈한 실망의 그림자가 역력했어요. 잠시 후 다시 돌아와 꼬챙이로 물 웅덩이를 헤치는 노인을 집중해 보는 동안 그는 자신에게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대체 이게 뭐라고 목이 뻣뻣해질 정도로 계속 보고 있는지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안 보려고 의식적으로 시선을 돌려도 어느새 다시 노인의 모습을 쫓고 있었습니다. 담배를 세 대나 갈아무는 동안 그의 의식에 자리 잡고 있는 게 드러났어요. 노인이 무언가를 열심히 찾는다는 그 일 자체가 자신의 무기력에 대한 도전같이 여겨진다는 거였어요. 그는 알 수 없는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홧김에 방을 나와 1층에 있는 아뜰리에로 내려갔는데 습한 기운 속에 한편에 있는 흉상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건 그가 존경했던 철학가의 L 교수를 모델로 만든 흉상이었어요. 교수는 토론 중에 종교에 대한 신랄한 비평을 했고 기독교 재단의 대학교였으므로 자연히 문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러나 학생들은 그를 존경했고 교수의 강의와 토론은 인기가 있었어요. L 교수가 한 말 중에 철학은 생각하는 것이며 과학과 종교 사이에 놓인 다리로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감정과 올바른 덕을 쌓기 위한 훈련이고 진리를 탐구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흉상을 보며 그는 뭔가 참을 수 없는 거짓을 발견한 듯한 느낌에 사로잡혔어요. 저것은 가짜다. 헛된 기교이며 조작이고 저걸 만든 자신의 과장된 리얼리즘에 불쾌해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옆에 놓인 의자를 집어들어 흉상을 향해 던졌어요. 다음 날도 노인은 아침부터 물 웅덩이를 뒤졌고 그는 이 가짜 투성이인 세상에서 무엇이 노인으로 하여금 간절히 찾게 할 만큼 귀한 것인가가 더 궁금해졌습니다. 참을 수 없어 밖으로 나가 노인에게 갔어요. 노인은 피곤하고 지친 모습이었지만 뭔가 모를 끈질긴 힘이 전신에 솟아나고 있는 듯 했어요. 노인은 아들이 월남전에서 받은 훈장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맹호작전에서 혼자 베트콩을 10명이나 죽였는데 어릴 때부터 힘이 장사였고 공부는 항상 우등이었다고 했어요. 그러나 아들은 베트남에서 전사했고 노인이 말한 것으로 미루어 그게 치열했던 앙케고지 탈환작전이라는 걸 그는 알아차렸어요.
훈장은 아들이 생각날 때마다 꺼내보려고 늘 품속에 지니고 다녔는데 어떤 꼬마가 보여달래서 주었더니 갖고 놀다가 물 웅덩이에 빠뜨렸다는 거였어요. 그는 훈장의 모양을 물어보았고 그게 자기가 갖고 있는 을지무공 훈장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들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노인의 아내는 실신해서 죽었고 며느리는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으며 지금은 자신이 9살 난 손녀딸을 데리고 있다고 했어요. 늙은 누렁개는 아들이 강아지 때부터 애지중지 기른 것이라고 했죠. 자신에게는 한낱 쇠붙이에 불과하지만 노인에게는 절대적인 의미일 그 훈장. 그는 노인이 돌아가고 나자 자신의 훈장을 갖다가 웅덩이에 던져놓았어요. 못 찾을 것에 대비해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다음날 노인은 다시 물웅덩이를 뒤졌지만 훈장을 찾지 못했어요. 그가 표시를 해둔 곳에서 어정거리기는 했지만 그냥 지나치긴 했어요. 그는 초조하게 그걸 내다보다가 공터로 나와 노인에게 자기가 찾는 걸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몇 번 찾는 척 하다가 표시를 해둔 곳에서 훈장을 건져 올렸고 노인에게 찾았다고 소리를 치며 흔들어 보였습니다. 그 소리에 주변에 있던 소년이 달려왔고 노인도 왔습니다. 그러나 훈장을 본 노인의 얼굴엔 그가 기대한 표정이 없었어요. 오직 노여움과 차가운 경멸로 흉악하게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노인은 마치 씹어댈 듯이 바보 같으니라고 라고 뇌까리며 돌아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년에게서 진실을 들었어요. 노인이 훈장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소용없다면서 웅덩이에 버렸다는 거였어요. 노인은 소년의 집 옆방에 살았고 소년은 노인에 대해 잘 알고 있었어요. 아들이 월남에서 받은 훈장을 벽에다 걸어놓았고 늘 이까짓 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했다는 거였어요. 소년이 달라고 해도 주지 않더니 결국 웅덩이에 버렸다는 거였죠. 손녀딸이 있었는데 1년 전 교통사고로 죽었고 누렁이 늙은 개는 아들이 키우던 개가 아니라 누군가 병들어버린 걸 노인이 주워다 기르고 있다고 했어요. 노인은 죄다 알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가 알고 있는 것보다 노인은 더 무섭고 냉혹하게 이 세계를 덮고 있는 허망함과 무의미와 그 밖의 모든 것의 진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는 자신이 정말 바보였으며 노인은 아마 다른 데로 가서 다시 시작할 것이지만 노인이 안간힘을 망쳐버린 죄로 자신은 증오를 받아도 싸다는 생각을 합니다. 소설은 여기서 끝입니다. 작가 서영은은 오랫동안 사회적으로 불가능한 사랑을 했어요. 그녀의 작품에 사막이 등장하는 건 그 시간들이 사랑을 포함해서 힘겨웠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누구나 건너야 할 사막이 있죠. 노인은 필사적으로 건너고 있는 중이었어요. 아들이 죽음으로 아무것도 남지 않은 노인에게 손녀딸과 누렁개의 환상, 훈장을 찾아내겠다는 집념은 그를 버티게 했습니다. 주인공은 자신이 건너야 할 사막을 확실히 보지도 못하고 있고요. 그저 아우성만 치다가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노인의 필사적인 안간힘. 그는 부끄러웠을 테고요. 그건 아직 젊은 그에겐 그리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들은 자신만의 사막을 갖고 있어요. 건너긴 해야 하는데 방법을 잘 모릅니다. 자기의 사막을 건넌다는 건 고통의 시간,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을 건너는 거지요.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그냥 견뎠어요. 견뎌낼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 그 시간은 대개 두 가지로 남는데요. 부쩍 성장했거나 피해 심리와 보복 심리로 피폐해졌거나, 그러나 기억이 남아있는데 온전한 성장이 될 수 있을까요? 망가지지 않기 위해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다독인 걸 성장이라고 착각한 건 아니지요. 돌아보면요, 사막을 완벽히 건너본 기억이 사실은 없습니다. 건너는 방법을 터득하지 못한 채 시간에 밀려서 앞으로 앞으로 가다가 지금 여기 있는 걸 거예요. 혹시 아직도 사막 한가운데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러나 힘든 일이 한꺼번에 해결된다면 사막은 눈앞에 안개 치우듯 손으로 확 걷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사막 자체가 내가 만든 족쇄는 아니었을까요? 내가 고난이라고 명령하면 고난이 되고 내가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게 되는 것. 사막을 건너는 방법은 인생은 사막과 평지가 그냥 같이 있는 거라고, 원래 그렇게 되어 있으니 굳이 건너가려 하지 말고 왔다 갔다 하면서 견디고 즐기고 잊고 다시 견디고 이런 과정이라고 유연하게 생각하는 건 어떨까요? 그 유연함이 그래도 우리를 덜 상처받게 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좋은 책 가지고 다시 만나요.